안녕하십니까. 고등학교 후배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21년도 한국폴리텍대학 창원캠퍼스 메카트로닉스과를 졸업한 허재원이라고 합니다. 현재 주식회사 퍼시엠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후배님들을 이렇게 영상으로 만나게 되어서 정말 영광입니다. 제가 폴리텍에 지원한 계기는 일반 4년제 대학과는 다르게 취업에 필요한 실무를 직접적으로 경험할 수 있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폴리텍 대학의 장점인 2년 만에 전문학사를 수료하고 그리고 곧바로 취업의 길로 뛰어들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폴리텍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우선 학생 때와는 다르게 이렇게 다시 모교에 와서 강의를 해보니까 교수님들의 노고를 무엇보다도 알게 되었고요. 그리고 조금 느낌이 새롭고 이제는 학생과는 입장이 반대니까 인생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어떤 기억은 저 같은 경우는 일반 인문계 고등학교로 나왔기 때문에 남들보다 자격증을 따기 위한 조건이 처음에는 안 됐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2학년이 되고 나서 졸업 예정자 자격증을 갖추고 나서 그때부터 산업기사 자격증을 따기 시작했는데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자격증을 취득했던 거라 조금 자격증을 이제 산업기사 자격증을 그렇게 두 개씩이나 딸 수 있었던 거에 좀 큰 기쁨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그리고 폴리텍 대학을 오면서 예상하지 못했던 게 학교에 동아리 활동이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메카 레볼루션이라고 로봇 동아리를 활동하게 되었는데요. 그런 동아리 활동들을 하면서 평소에 학문적인, 그러니까 교과서적인 수업에서 벗어나서 학생들이 팀을 꾸리고 그리고 프로젝트를 창조하고 만들어 나가면서 발명 경진대회나 이렇게 나갔던 게 좀 뜻깊게 느껴졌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는 19살 때, 그러니까 고등학교 3학년 때 수능을 처음 봐서 총 수능 4번 사수를 봤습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22살에 원하는 대학을 가지 못했고 군대를 갔다 와서 그러던 중에 폴리텍을 오게 되었는데, 현재 26살인 저는 제 나이 친구들과 비교한다면 제가 그럼에도 사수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제일 빨리 취업을 했고 제일 빨리 부모님들께 기쁨을 안겨드렸습니다. 그래서 한국폴리텍대학에 오셔서 많은 것을 배워가시고 특히나 실무 중점인 이런 학습 많은 걸 배우셔서 취업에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